응.
뭐 좋아.
응. 아주 잘 돼. 맛있어.
응.
이렇게 공사하나 봐. 해시브라운. 뭐야, 벌써 다 먹었어?
뭐야?
치킨 스낵.
어디 거에 들어온 거야? 아, 그거 시킨 거야?
응, 단품으로 하나 더 시켰어.
음. 내 거야?
음, 밥 남겨.
좀 하고 어떻게 남겨?
응?
좀 하고 어떻게 남겨?
괜찮아.
했다고?
방금 띵 했는데? 좀 봐봐. 응. 해봐. 응.
한 방에 재고. 좋아했네.
응, 이거 있어. <laughs> 일어났어, 김유준? 엄마 아빠 밥 먹는데. 응?
그래서 내가 살아났는데 안 깨서 다행이다.
<laughs> 응? 잘 잤어, 아들? 음. <laughs> 계란이 맛있군. 어, 뭐야? 김유준이야? 여보 아니야? <laughs>
빵 옮겼어?
진짜 방구 소리 얼음 같아.
서우는 그렇게 크게 안 낀대.
그래?
응. 야, 누가 들어도 애기 방구구나. 오, 유준이는 어른 방구인데. <laughs>
난 아빠도 어릴 때 그랬어.
아빠 닮았군? 엄마는 그렇게까지 크진 않다. 옛날에 집에서 방구 끼면은 엄마가 예쁜 사람은 방구 그렇게 끼는 거 아니라고? <laughs> 엄마 예쁜 사람도 사람이야. 내가 가끔 막 때려 꺽 이렇게 하면은 야, 너 나중에 시집 가서 그러지 마라 이래.
너무 그렇게 해도 있던데.
그니까 여보는 괜찮다고 하는데 그럼 엄마가 코웃음 치겠지?
아니, 또티야, 찌리찌리. <laughs>
<laughs>
처음에 그런 건 좀 있었어. 이제 뭐 속 안 좋고 하면은 하면서 트름 좀 많이 했잖아. 크게 아니라 횟수.
응, 응.
저렇게 많이 한다고? <laughs> 저렇게 많이 한다고? <laughs> 응.
이렇게.
그러는 거리잖아 지금.
응.
아, 저렇게.
아빠가 고양이냐고 했어, 유준아.
트름을 저렇게 많이 한다고?
<laughs>